강원도 화천에 위치한 한 마을에 관해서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저녁 무렵 모자를 쓴 외국인 남성이 건물 2층으로 올라갔고 이어서 여성 두 명이 바로 옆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이튿날 새벽 같은 장소를 다시 찾아간 결과 2층에서 나온 남성이 트럭을 타고 어딘가로 떠났습니다. 관련 기관인 출입국 외국인 사무소와 함께 여성들의 신분을 확인한 결과 모두 불법 체류자임이 밝혀졌습니다. 기자님 확인할게요 기자. 어디 방이에요? 끝났네요. 23년도. 네, 불치 확인했습니다. 마을회 관이 불법 체류자들에게 축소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현관에는 장갑과 양말이 박스 안에 가득 쌓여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주민들은 몇년 전부터 외국인 불법 체류자들에게 마을회 관을 임대해주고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한 3, 4년 됐지. 우리가 25만원에서 30만원 사이일 거야. 마을은 뭐 운영하는 데 있어서 뭐, 어디 마을에 이제뭐 소득되는 게 하나도 없잖아. 주민복지를 위해 세금으로 만든 공공시설로 허가도 받지 않고 사실상 불법 임대업을 한 셈입니다. 이렇게 불법 임대가 확인된 마을회관은 투 곳. 지자체는 관리를 맡고 있는 마을장과 주민들을 상대로 실태 조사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마을회관 임대업을 한다는 것은 불법이지 시골 사람들 잠깨는 혀를 내두를 정도이다. 강력 처벌해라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리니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립니다.